저보고 폐하를 암살하라고요. 그러자 달기는 강환을 달래었다. 내가 진짜로 암살하라고 했느냐? 암살하는 척 하라고 했지. 그리고 잡혀라. 배후가 누구냐고 물어보면 그때 강비가 시켰다 하여라. 당황한 강환은 또 깜짝 놀라며 그럼 저는 대역죄로 죽습니다. 너는 주왕에게 바로 자백했으니 공신이다 말할 것이다. 그럼 내 말은 무엇도 들어주는 주왕은 너를 대역죄가 아닌 공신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럼 너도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다. 왜 안 될까 걱정이냐? 걱정 마라. 내 아버지 소우 그리고 아룡도 내 말을 듣고 용서받지 않았느냐. 분명 내 뜻대로 될 테니 걱정 마라. 강환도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지 못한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지 하면서 네 알겠습니다 하였다. 그날이 되자 강환도 떨렸다. 아무리 막 나가는 인생 실패하면 죽으면 그만이지 다그쳐도 죽음에 대한 공포도 있었고 떨리는 것도 어쩔 수 없었다. 하지만 이미 좋다고 한 상태에서 어쩌랴. 강환은 떨리는 마음을 다잡고 주왕이 자주 지나가는 길에 숨어 있었다. 한참을 있었도 지나가지 않자 포기해야 하나 생각할 때쯤 주왕이 지나가는 것을 본 강환은 그쪽으로 화살을 쏘았는데 너무 먼 곳에 쏘았기 때문에 주왕조차도 자기에게 쐈는지 알 수도 없을 정도였다. 하지만 근위대들은 눈치를 채고 그쪽으로 달려가 강환을 체포하였다. 먼저 주왕에게 보고하자 주왕은 자기에게 활을 쏘았는지 알지 못해서 그런지 관심이 적고 그냥 근위대장 황비호 보고 알아서 하라는 지시만 떨어졌다. 근위대장 황비호는 취조를 하자 충격적인 말이 나왔다. 그 말을 들은 근위대장 황비호는 바로 주왕에게 달려가 보고를 했다. 그래 취조는 해보았느냐? 네, 근데 너무 충격적이라 바로 보고 드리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무엇인가? 강비 마마께서 폐하를 먼저 시해한 뒤 강초환을 새왕으로 만들기 위함이라 하옵니다. 그 말을 들은 주왕은 웃었다. 아니, 나를 암살하려고 보낸 사람이 겨우 겁쟁이 거기다. 무력도 없는 강환이란 자란 말이냐.